형 시작이야.
거기 좌회전해서 내부 타는 거야.
그런데 힘들 텐데. 난 사고 내고 그냥 갈 거야. 돈 내면 말지 뭐, 씨발. 담배 한 피.
너 왜 뽕구가 저러지?
나 진짜 이해가 안 가. 뽕구 부심 좀 너무 심해.
아니, 나도 옛날부터 느꼈는데 이런 부심은 모르겠어. 옛날에 나랑 말할 때도 항상 CC 깡패라 말했거든?
아, 운전, 아니, 운전 부심이 너무 심해. 내가 좀 약간 뽕구를 탈 때,
아니, 알아. 그러니까 그거잖아. 우리는 옛날에 구화방 많이 타봤고 그러는데, 쟤는 늦바람 본 거잖아.
어,
그러니까, 아, 그게 있어.
그러니까.
나도 많이 느껴, 그거는. 그러니까 우리는 자기처럼 안 타봤다. 그러니까 이길 수 있다, 이건데, 우리 옛날에 타봤잖아.
밟아도 되는 거지?
아, 뭔
아니.